안녕하세요. 저희 처갓집 딸만 둘 있는 집입니다. 그 중에 저희 아내는 맏딸이기 때문에 부모님께도 참 잘하지만 하나밖에 없는 동생이라면서 여동생 정말 살뜰히도 챙깁니다. 그래서 아내와 처제는 각별한 사이입니다. 아내는 처제의 생일이 있는 주말에 처갓집에 내려갔고 처제 생일 선물 물론이고 친정에 내려갈 때마다 처제가 좋아하는 과일로 냉장고 채워놓고 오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루 이틀에 한 번씩 꼭 연락 주고받고 카톡이나 문자도 자주 주고받았어요. 그런데 처제가 육 개월 전부터 우리 집에 들어와 살게 되면서 너무 힘듭니다. 아내는 공박 박사의 연구원이며 처제는 연극영화과 나와서 백수인데 간간이 오디션은 보러 다니는 것 같습니다. 단편 영화 출연한다고 촬영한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아직 보지 못했고요. 처갓집 지방인데 원래 꽤 부자였지만 장인어른이 하시던 사업이 갑자기 좋지 않아 어렵습니다. 저도 얼마간 도움드렸어요. 하지만 처제가 살던 원룸 전월세금까지 빼야 했습니다. 그만큼 갑자기 많이 어려워져서 월세 부담할 형편도 안 되게 되었고요. 어느 날 아내가 저에게 이야기하더군요. 당장 처제 월세도 부담이고 대부분의 오디션이 서울에 있고 지방에서 서울까지 오디션 보러 다니거나 일하기 힘드니 서울에 있어야 하는데 불편하더라도 한 일 년만 데리고 있자고 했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처제였고 처제와 아내와의 관계 알기에 저는 흔쾌히 그러자고 했고요. 처음에는 좋았습니다. 어린 처제가 집에 있으니 활기도 생기는 것 같고 처제 덕분에 영화도 많이 보고 특히 일대의 세계에 눈을 뜨게 되었지요. 그런데 삼 개월쯤 지나자 처제의 옷차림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팬티라인만 겨우 가린 것 같은 핫팬츠 입고 딱 달라붙는 옷을 입으니 눈을 어디에 둬야 할지 모르겠더군요. 배우지망생이니 일반인과는 몸매가 다릅니다. 다리도 늘씬하고 얼굴도 예뻐서 길 가다가도 돌아볼 정도입니다. 아내도 처제에게 옷걸이 그게 뭐냐고 하자 배우는 몸매 관리 잘해야 하는데 펑퍼짐한 옷을 입으면 관리 안 된다고 대답하더군요. 그렇다고 처제가 문란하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성에 관해서 나름 보수주의자예요. 셋이 함께 지내다 보니 집안에 있을 때에 저는 화장실 사용하는 것도 안방 화장실만 사용해야 했고 제 실내 옷차림에도 신경 쓰였습니다. 그런 반면에 처제는 가슴이 드러나게 파인 옷도 아무런 부담 갖지 않고 입고 다녔고 내 바로 옆자리에 붙어 앉아서 티비 보기도 했습니다. 주말 저녁이면 함께하는 시간이 많아졌는데 아내와 나, 처제가 함께 술 마시면 형부 같은 남자 있었으면 지금 당장 결혼했을 텐데 라는 말 자주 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따금씩 저를 훔쳐보는 눈길이 느껴지더군요. 하지만 그냥 나만의 착각일 거라고 금방 잊어버리고 지워버렸습니다. 그러던 가운데 지난주 수요일 나는 집에 거의 다 왔는데 아내가 갑자기 일 생겨서 퇴근 못하고 있다며 그리고 좀 늦는다고 저녁 처제와 둘이 먹으라고 전화왔습니다.
여보 미안해. 오늘 안에 꼭 처리해야 하는 일이 있어서 자정까지 들어가 보도록 노력할게. 오늘 저녁 희선이랑 먹어야 할 것 같아. 쏘리 쏘리하고 급한지 아내 말만 하고 끊었습니다. 현관에 들어서니 처제도 이미 알고 있었던 듯. 형부 우리 스파게티 해 먹어요. 지난번 형부 요리 솜씨 좋던데 오늘 그 스파게티 해주면 안 돼요. 하더라고요. 그래서 재료가 없으니 언니가 있을 때 같이 해 먹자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처제는 먹고 싶은 건 먹고 싶을 때 먹어야 하는데 형부 오늘 스파게티 콜? 하면서 막무가내로 해달라고 조르더군요. 어쩔 수 없이 마트 가야 했고 마트에 다녀오겠다고 나오는 저를 처제는 기다렸다는 듯이 바로 따라 나섰습니다. 그리고 카트를 미는 제게 이것저것 시식 요리라고 입에다 넣어주면서 맛있냐면서 슬그머니 제 팔짱 끼더라고요. 형부 형부 우리 형부 하면서 팔짱 끼워왔기에 저는 저도 모르게 팔을 내주는 상황들이 연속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뒤 자연스럽게 팔짱 끼거나 하는 일도 잦았어요. 그때만 해도 설마설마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내가 국제 컨퍼런스 간다고 집을 일주일째 비웠습니다. 저는 그날도 처제와 둘이 지내게 되었습니다. 무척 어색했지요. 그래서 일부러 일을 핑계 삼아 밤 열두 시 넘어서 집에 들어갔습니다. 삼 일째 되는 날 회사에서 팀 회식이 있어서 술을 조금 마시고 집에 들어오니 집안에 불이 다 꺼져 있어서 저는 처제가 먼저 자겠거니 생각하고 방에 들어가 잠을 청했어요. 그런데 세 시간쯤 잤나? 방문이 열리는 소리와 함께 인기척이 느껴져서 잠에서 깨어 실눈을 뜨고 보니 처제가 방으로 들어와 제 옆에 눕는 겁니다. 화장실 갔다가 잠결에 잘못 들어왔나? 온몸이 경직되면서 생각이 많아지는데 얼굴이 무슨 감촉 같은 게 느껴졌어요. 처제가 제 얼굴에 뽀뽀하고 있었어요. 순간 갈등했습니다. 눈 뜨고 꾸짖고 이러지 말라고 해야 하나 아니면 잠자코 있어야 하나. 눈을 뜨면 당황할 것이고 그냥 놔두면 안 되는데 한 삼십 초 되는 시간이 열 시간처럼 느껴지더군요. 갈등하는데 처제는 그렇게 한참 제 옆 침대에 누워서 제 얼굴을 들여다보는 것 같더니 방문 살금살금 열고 몰래 나가더군요. 전내 한참 뒤척이며 바로 잠에 들지 못하였고 그러다가 잠시 잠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다음날 저는 밤새 있었던 일 모른 척하고 출근했습니다. 그리고 아내가 한국에 돌아올 때까지 계속 밤 한 시쯤 들어와서 여섯 시쯤 나갔어요. 아내가 돌아오기 전날 처제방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들어보니 처제의 울음소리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처제를 모른 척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처제의 감정 모르면 모를까? 이미 나에 대한 처제의 감정 알아버렸기 때문에 이대로 아는 척했다가 벌어질 일을 나 자신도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아내가 돌아오고도 나는 처제가 어색해서 계속 밤늦게 들어왔습니다. 아내는 나에게 바람이 났냐며 따지지만 저는 일이 바빠서 그랬다고 변명하고 제법 싸우기도 했어요. 처제가 나를 좋아한다고 이야기하면 각별한 자매 사이가 어색해질 것 같고 제가 사이를 깨기 싫고 만약 처제가 발뺌이라도 하면 나만 이상한 사람 되고, 그리고 특별한 일이 있었던 건 아니니 뭐 저러다가 처제에게 남자가 생기면 잠잠해지겠지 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솔직한 이야기지만 처제가 너무 이쁘고 핫팬츠 입고 돌아다니는 게 남자로서 자극적입니다. 그냥 미친 척하고 일을 저질러 버릴까 하는 생각도 했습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처제잖아요. 사람이 아니고 개가 될 수 없었습니다. 처제가 오기 전까지 아내와 사이도 좋았는데 지금은 냉장 같은 상태입니다. 아내에게 처제가 나를 좋아한다면 어떻게 할 거냐 라는 식으로 운을 띄워봤는데 살벌하더군요. 아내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하고 있어요. 이제 어느 정도 됐으니 처제를 내보내는 게 어때? 우리가 월세를 대주자라고 했지만 씨알도 먹히지 않았습니다. 동생은 자기가 데리고 있으면서 케어해주겠다고 하더군요. 우리가 월세 대주면 우리 적금이나 할부금 어떡하냐고 하고요. 또 처제에게 압박을 주면 알바하느라 일에 전념을 못한다고. 처제가 저에게 대놓고 뭐라고 한 건 없으니까 뭐라고 말도 못하겠어요. 밤에 저에게 왔던 날 차라리 처제에게 꾸짖을 걸 그랬어요. 지금도 계속 냉랭하게 대하니까 대충 알아서 하라는 암시는 준 셈이죠. 처제는 아내와 저의 이런 냉랭함에 별로 개의치 않고 형부와 언니 사이를 풀어준다면서 제게 더 적극적으로 애교 쏟기 시작하더군요. 저도 남자인데 왜 감정이 안 생기겠습니다. 하지만 그런 처제에게 저는 못 들은 척하기 일쑤였습니다. 그런데 사정을 모르는 아내는 처제에게 왜 이리 쌀쌀맞냐고 면박을 줍니다. 와이프 안 볼 때 처제는 저만 보면 눈웃음 치고 계속 저를 쳐다봐요. 아내는 아무것도 모르고 처제가 얹혀 사는 걸 제가 싫어하는 줄로만 알아요. 그러니까 부부 사이도 온기가 없어졌어요. 그냥 지나갈 수도 있는 시간이 약인 문제일 수도 있고 털어놓으면 돌이킬 수 없는 일이 될 수도 있고, 그러다 만약 와이프가 알게 되기라도 하면 왜 미리 말 안 했냐고 추궁할 테고 진퇴양난입니다. 뭐 제가 얼 어떻게 해야 좋을지 막막합니다.